안녕하세요. 내가 궁금해 게임을 리뷰하는 유튜버 스스스입니다. 오늘은 2월 첫 번째 스팀 할인 영상을 준비해보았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들이 할인하고 있는지 바로 확인해보시죠. 그나저나 회사 일에 치이면서도 노력하며 만들고 있으니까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아무튼 지금 바로 스스스 게임 리뷰 시작! 첫 번째, Dead Space Remake 60% 할인하여 26,400원입니다. 15년 전의 원작을 뛰어넘은 완벽한 리메이크 게임으로 화려하게 업그레이드된 멋진 그래픽과 인터페이스는 옛날 게임을 즐겨보지 못한 분이라도 충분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겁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30에서 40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하업을 권장합니다. 두 번째, Hi-Fi Rush 35% 할인하여 22,230원입니다. 모종의 사고로 뮤직 플레이어와 심장이 합쳐진 주인공 차이가 이야기의 중심인 게임으로 이 게임은 리듬과 액션의 조합으로 차별화하여 스타일리시한 멋과 뛰어난 타격감을 선사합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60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중업을 권장합니다. 세 번째, Core Keeper 40% 할인하여 10,500원입니다. 신비로운 유물의 끌림에 따라 깨어난 플레이어는 고대 동굴 속에서 모험을 시작합니다. 이 게임은 땅속에서 생존하면서 강력한 도구를 제작하고 지속적인 성장을 통한 희열을 경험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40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상업을 권장합니다. 네 번째, Sonic Frontiers 60% 할인하여 19,920원입니다. 새로운 소닉의 오픈 월드 게임으로 기존의 선형적인 레벨 클리어 구조와는 달리 넓은 오픈 필드에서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는 구조로 진화했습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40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상업을 권장합니다. 다섯 번째, 엘더스크롤 5 Skyrim Special Edition 75% 할인하여 11,250원입니다. 폭넓고 자유로운 오픈 월드가 돋보이는 이 게임은 일반적인 RPG와는 차별화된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플레이어는 경험치에 의한 레벨업이 아닌 스킬 등의 특별한 포인트를 쌓아가며 독특한 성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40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상업을 권장합니다.
여섯 번째, Sniper Ghost Warrior Contracts 2 75% 할인하여 12,250원입니다. 중동 지역에서 전쟁을 일으키려는 비비 라시다와 그녀의 최측근을 암살하는 것이 목적인 이 게임은 엄청난 kill shot과 강렬한 이펙트가 돋보이는데요. 특히 고어한 표현들은 이번 작품에서 더욱 자극적으로 표현되어 타격감 하나는 정말로 끝내줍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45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상옵을 권장합니다. 일곱 번째, Grounded 33% 할인하여 26,730원입니다. 플레이어는 개미만큼 작아진 캐릭터를 다시 집으로 돌려보내는 게 목적이며 이에 따라 다양한 스토리와 생존 요소, 그리고 해충들과의 전투를 경험하게 됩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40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기본 옵션을 권장합니다. 여덟 번째, DREDGE 30% 할인하여 19,460원입니다. 낚시게임의 고정된 틀을 깨부순 독창적인 게임으로 다양한 탐험 요소와 125종의 물고기가 곳곳에 퍼져 있어 낚시뿐만 아니라 다양한 서브 퀘스트를 클리어하는 재미도 좋았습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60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상옵을 권장합니다. 아홉 번째, 마블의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75% 할인하여 16,500원입니다. 영화 가오갤의 개성 넘치는 멤버들을 주인공으로 하는 게임으로 다양한 우주행성이 높은 퀄리티로 재현되어 있어 스토리를 따라 모험하는 과정이 정말 즐거웠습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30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하업을 권장합니다. 열 번째, Deadly Days 90% 할인하여 1,400원입니다. 햄버거를 먹은 사람들이 좀비로 변해버린 세상에서 근원인 햄버거 공장을 터뜨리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게임으로 매일 한 번씩 버스를 타고 미션 지역으로 향해 거리의 좀비와 싸워 자원을 모아와야 합니다. 스팀덱으로 플레이할 때는 60프레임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좋으며 설정값은 기본 옵션을 권장합니다.
자, 오늘은 2월의 첫 번째 스팀 할인 영상을 준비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슬기로운 게임 생활에 도움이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스스스는 다음 게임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스바!